지난주 태풍이 온다는 소식에 급하게 줌 수업으로 전환되었다. 집에서 수업 듣고 토스트도 해먹으며 너무 편안했던 시간. 태풍이 온다고 해서 겁먹었었는데 다행히 수원은 날씨가 좋았다. 세상에 천 원을 내면 내비 업데이트가 되었다니. 이제 이걸 이용하면 되겠다. 괜히 고생했네. 오늘은 조퇴를 하고 친구랑 점심 먹으러 나가는 길. 쨍쨍한 햇빛에 팔토시도 끼고 운전하고 나간다.
어, 지금 여기 왔는데 그 차가 있길래 나는 네가 남.
사실 처음에는 외관을 보고 오잉 했었는데 의외로 맛집이라고 해서 친구 추천으로 점심을 먹으러 갔다. 정말 반전 돋게 맛있었던 곳.
그러니까 알잖아. 뒷부분 쓰면 돼. 지금 이 각도 괜찮아.
나 아까 다 씹다가 엄청 크게 이를 깨물었어, 진짜로.
응?
이 볼래?
방금? 방금? 너무 연출하려고 한 거 아니야?
너무 아파. 너무 아파.
너무 먹방.
그래도 먹는 데는 지장이 없었다고 한다. 차가 있으니 친구 데리러 갈 수도 있고 친구가 가고 싶은 곳, 먹고 싶은 곳에 데려갈 수 있어서 정말 좋다. 나에게 소중한 사람에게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기쁜 일이다. 운전 배우길 정말 잘했어. 내가 꽤나 괜찮은 사람이 된 것 같아. 친구가 추천하는 쿠키집에 포장하러 왔다. 차 안에서 야금야금 먹었는데 적극 추천하는 쿠키집이다. 친구 집에 들려서 보는 따뜻함이 가득한 세상. 주말이 아닌 평일 낮에 보니 더 행복하고 기분 좋다. 오늘 드디어 뜯어진 타이어를 교체하러 왔다. 혼자 타이어를 갈아야 한다고 생각하니 호갱이 될 것 같아서 겁났는데 요즘은 간단히 차 번호로만 타이어 종류를 알아서 비교 견적도 낼 수 있고 타이어를 지정 카센터로 직접 배송해서 무료 장착을 하는 시스템이었다. 역시 한국은 빠르고 편리하다. 기가 막히게 불편한 점을 알아낸다. 이것저것 추가로 들어가는 게 조금 있었지만 이건 배우는 값이라고 생각한다. 그동안 나는 타이어랑 휠이 따로인지도 몰랐네.
Wheel alignment도 이번에 처음 알았는데 안전하게 균형도 맞추고 온 김에 엔진오일도 갈았다. 알아가야 할 게, 경험할 게 많은 삼십 대. 줌 수업 때 점심에 만들어 먹는 요리. 연어 구운 팬에 우유, 생크림, 치즈 넣어서 끓여주고 소금, 후추 톡톡. 살짝 구운 연어를 넣고 적당히 끓여준다. 요즘 뿅뿅 지구 오락실이 그렇게 재밌다. 이영지씨 너무 좋아. 연어와 크림소스를 좋아하는 나로서는 너무 좋은 점심 메뉴다. 오늘은 요양보호사 시험과정 결제하러 왔다. 간호학원이랑 같이 운영하는 곳이라서 좀 더 마음이 놓인다. 일주일 동안 오십 시간을 바짝 땡겨서 듣고 끝내버려야 한다. 이건 국비가 아니라서 조금 아쉽다. 연휴 하루 전 퇴근길이라 이때부터 엄청 막히기 시작한다. 오늘 정신과에 다녀왔는데 의사 선생님이 이제 추석이 다가와서 마음이 많이 힘드셨겠어요 라는 말을 하셔서 정말 깜짝 놀랐다. 아, 추석이구나. 명절이네. 연휴라고만 생각하고 명절인 걸 잊고 있었네. 항상 명절 오기 전주부터 극심한 우울과 스트레스를 경험했는데 이번에는 시험 공부하느라 생각을 못하고 있었다. 그걸 생각하지 못했다는 게 너무나 다행이다. 감격스럽다. 이번 명절은 울지 않았다. 추석 선물로 블로그 이웃분이 디저트를 보내주셨다. 너무너무 감동이다. 감사합니다. 내 입맛에는 특히 롤케이크가 부드럽고 크림이 많아서 맛이 좋았다. 기초 제품이 뚝 떨어져서 얼른 올리브영에 달려가서 아토크림을 사왔다. 계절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이렇게 한 개만 바르는데 향 없이 순하고 보습 좋고 피부가 편안하다. 나는 거의 모든 일리온 제품을 애용한다. 기초 제품 바르고는 셀프 괄사 마사지도 한다. 기다리던 추석 연휴에는 나오민 언니를 만나러 강남으로 향했다. 오늘은 차가 없네 싶었지만 서울에는 다 있지.
포토스팟이 가득한 컨셉의 카페였다. 내 유튜브의 열렬한 팬으로서 늘 이렇게 먼저
뭐 마실 건데?
언니,
찍어주는 나오민 언니.
뭐 마셔요?
언니 커피 시켰다.
저는 뜨거운 라떼 먹었어요.
이거 커피야. 언니, 내가 친구들 중에 외향적인 사람이 없는데 언니가 <laughs> 제일 외향적이라 되게 <laughs> 당황스러워. 나 너무 과하게 웃는 것 같아, 언니 만나면.
맛있어, 이거? 이거 무슨 야채죽 같아. 비주얼이.
근데 너무 안 갈아서 저 너무 길쭉해서 씹는 게 반.
우리 블로그에서 만난 이웃이에요.
아, 아 진짜?
어.
어, 딱 제목만 봐도 뭔지 알겠어.
내가 카메라를 켜니까 파우치도 올려놓고 몸짓으로 표현하는 언니가 너무 귀엽다. <laughs> 이젠 파우치도 열어주신다. <laughs> 카페 지하에는 이런 공간이 있는데 바닥이 모두 모래라서 신발로 모래가 다 들어오기 시작했다. 언니랑 저녁 식사하러 가는 길.
뭐 좋아?
점심을 조금 먹은 보람이.
이거 먹는 거, 먹는 거 아닐 거 아니야? 먹지 마, 그럼. 원샷!
매콤
다음 메뉴는 메인 고기 채끝살 준비해드렸습니다. 초벌돼서 나와서 취향대로 살짝만.
출연하려고. 손가락 출연하려고. 잘한다, 잘해, 잘해.
어.
음.
응? 달고 참기름이 많이 들어가.
그 시원하지, 뭔가.
음, 계피맛 나는 것 같고.
오, 약간 생선 같은 거.
음.
오랜만에 나와서 코스로 고기도 먹고 와인도 마시고 즐겁고 신나는 추석 연휴다. 추석 때 혼자 집에 있을 것 같아서 마음이 많이 쓰였다는 말에 울컥했다.
술 잘 받는다.
정말 정말 많이 고마워요.
좋아.
예쁘네, 오늘.
그래.
엄청 배부르고 행복하게 식사하고 나서는 길.
안녕.
주일에는 친한 동생이 블루보틀에 원두 사러 간다고 해서 같이 따라 나섰다. 주룩주룩 비가 내리는 서울. 요즘 그렇게 힙하다는 성수동에 왔다. 제이티 살론이라는 햄버거집에 가서 대기부터 걸어놓는다. 블루보틀 건물에 기계만 있어서 깜짝 놀랐는데,
아, 지하에 있네.
아, 다 지하에 있었어.
비가 오는데도 연분홍의 노을이 보여서 너도 나도 다들 하늘을 찍기 시작한다. 아름답다. 순서가 다가올 듯 계속 줄어들지 않는 웨이팅 줄. 드디어 들어왔다. 많이 대기하고 기대하다가 먹으면 실망할까봐 기대치를 조금 조금 낮춘다. 운전하는 사람이랑 같이 오니 맥주를 마실 수 있어서 좋다.
약간 심심한데 그래도 맛있다. 약간 심심한데?
쪽이 아메리칸 치즈버거이고요. 양파 제외하신 거 맞으시죠? 네, 맛있게 드세요.
인기 많은 와사비 새우버거는 이미 매진돼서 갈릭버거로 주문했다. 기대 없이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다. 갈릭 소스가 맛있어서 리필해두고 계속 올려 먹는다. 성수에 와서 대기한 보람이 있어. 바로 옆에 서울숲이 있어서 산책도 하니 너무 기분이 좋다.
응.
명절인데 우울하거나 성일이 생각이 증폭되지 않았다. 두렵지 않고 일상을 보내서 감사하다. 추석 음식 챙겨준 고마운 동생, 진짜 잘 먹을게. 나도 넉넉하고 사려 깊은 사람이 되고 싶은데 쉽지가 않네.
시험이 다가와서 공부하려고 추석에 움직이지 않았는데 결과적으로 부담만 느끼고 더 놀아버린 듯한 일상. 내가 좋았으면 좋은 거지. 명절이라는 게 다가오기 전부터 참 무섭고 두려웠는데 이번 추석은 그렇지 않아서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서 감사했고 평안했다.
응.
도움의 손길에 깊이 감사한다. 다른 사별자분들은 참으로 많이 울고 그리워할 한 주였겠지. 앞으로 더 지나가길 평안하길 바래본다.